네, 우리 어보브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이 반도체 시장의 분위기가 정말 정말 좋았죠. 자, 이 HBM, 자, 엔비디아 쏠림을 다변화시킬 것, 자, D램이 혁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오늘 국내 반도체 기업들 전반적으로 주가 상승이 나왔고요. 그 밖에 이 반도체의 봄이 온다. 수출 물량이 무려 11년 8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을 하면서 이 앞으로 잠정적인 매출 추이가 긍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현재 주가에 일부 반영이 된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로 인해서 어보브반도체가 오늘 플러스 10%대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자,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들 어디까지 갈 수 있고 언제 팔아야 될지 정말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특별히 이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매도 타점과 실질적인 대응 전략 준비해 왔으니까 꼭 한번 집중해서 참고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요. 자, 이 어보브 반도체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한번 잠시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 산업 전망군과 이 잠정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준비해 왔고요. 자, 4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 또한 제가 별도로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반도체 관련된 테마주를 종목 보유하고 계시다면 이 부분 꼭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 매물대 집중 구간대를 체크를 해서 목표가를 설정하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까지 완벽하게 이 재료와 차트 모두 준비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5765-2186으로 자, 어보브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에게 전송을 해주시면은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제2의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을 이 리서치 센터에서 나와 있는 정보들을 참고해가지고 옥석 가리기 한 종목 한 종목을 또 오픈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무료 최초 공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감사보고서 당연히 제출했죠. 저점 형성 중에 있는 종목이고 삼성과 현재 대형 인수합병을 추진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 4월 총선 이후에 급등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한 주라도 빨리 매수해야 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은데, 자, 이거 받는 방법 어떻게 한다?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 010, 자, 5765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번 혹은 어보브라는 단어 한 글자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요, 지금 보이시는 이 HBM과 관련한 수혜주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 가지고요. 이 어보브 반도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급하게 하락을 했죠. 이렇게. 근데 하락을 했다가 멈춘 시점이 어딥니까? 바로 직전에 저항대 라인인과 동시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던 이 저항대 라인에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추세의 변곡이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21 이평선을 안착했기 때문에 주가는 못해도 이 다음 저항대 라인인 17,500원대까지 자, 17,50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17,500원에서 1차적인 비중을 축소를 시키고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나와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거래량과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분석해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 일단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3번과 4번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관련 자료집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으로 바로 어보브라는 단어 한 글자 전송해 주시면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어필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3월달 감사보고서 제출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재평가가 이뤄질 시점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재평가가 이뤄질 종목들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지금 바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